괜찮으세요?
왕관님한테 너무 반해가지고 안경을 떨어뜨렸네. 왕관님 너무 감사해요. 사인도 해주시고.
아, 네. 아, 여기.
저 왕관님 콘서트 가려고 통장 다 비웠거든요. 왕관님은 저 사실 삶이 너무 힘들어서 죽으려다가 왕관님 노래 듣고 힘내서 살고 있거든요. 왕관님은 정말 신이에요. 감사해요, 왕관님.
제가 더 감사하죠. 제 노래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그리고 죽을 용기로 더 용기 있게 사세요. 저기요, 괜찮아요?
네, 감사해요. 아, 참 한 달 후에 생중계 콘서트 하신다고 들었어요.
아, 생중계가 아니라 홍대 버스킹이에요.
아, 맞다. 홍대 버스킹 하신다고 들었어요. 그때 새로운 곡 나온다고 하던데요.
네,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꿈을 잃지 말고 용기를 내라는 메시지의 곡이에요.
네, 기대할게요.
네.